우리나라 감초, 감초 찾으러 갑시다. 감초 찾으러 갑시다.
흔한 것이 약방의 감초라지만 국산 감초 찾기는 하늘의 별 따기. 귀하디 귀하다는 국산 감초를 찾아온 것은 전북 전주시의 한 농장입니다. 편으로 썰어진 것만 봤는데 원래 감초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군요.
예, 이게 바로 국산 감초예요. 예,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유기농 감초라고 할 수 있어요.
농장에서 만난 박경옥 씨는 손수 감초 농사를 짓고 있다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농법을 배우러 이곳까지 온 것이랍니다.
예, 제가 작년에 국산 감초를 이제 노지 재배를 해봤는데요. 노지 재배가 이 뚝을 이제 이렇게 높게 쌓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심어 보니까 이게 뿌리가 내려갈 때 잔뿌리가 많이 생겨서 상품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그 노지 재배는 좀 실패했어요.
평범한 주부였던 박경옥 씨가 감초 농사꾼이 되어 까다로운 감초 재배에 계속 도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알고 보니 만성 속쓰림과 소화불량에 시달렸었다고 합니다. 원인을 찾기 위해 별의별 검사를 다 해봤지만 번번이 돌아오는 답은 이상이 없다는 것. 그러나 그녀가 느끼는 속쓰림 소화불량 증상은 심각했고 호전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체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원인을 알 수 없어 뚜렷한 치료법도 없는 신경성 위장장애. 일시적으로 증상 완화를 하는 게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속쓰림과 더부룩함으로 고통받던 박경옥 씨는 약초에 대해 공부를 시작했고 감초를 알게 된 후 내친김에 농사까지 짓게 됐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유기농으로 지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중에 가면 수입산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수입산보다는 제가 직접 지은 게 그래도 내가 충분히 믿을 수 있고, 예, 안심하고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농사를 지어서
이제 감초는 박경옥 씨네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식재료이자 약이 됐습니다. 감초를 수시로 먹게 되면서 그녀의 몸에 변화가 생겼는데 우선 속쓰림에서 해방됐다는 게 가장 큰 변화랍니다. 원인을 알 수 없어 답답했던 병, 병원에서도 해결 방법을 찾지 못했던 신경성 위장장애를 감초로 극복한 박경옥 씨.
제 생활에 이제 늘 감초, 약방의 감초처럼 저하고 이제 감초는 완전 생활화된 거죠. 그러면서 저는 되게 건강하게 살고 있어요.
또 한 명의 감초 마니아 이서희 씨. 머슬마니아 대회에서 수상할 만큼 운동 마니아이기도 한데요. 최근엔 슈퍼푸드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활동하고 있답니다.
감초는 항염 효과가 있어서요. 근육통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요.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도 있어서 스무디에 넣어서 마시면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이서희 씨 요리에서 빠지지 않는 중요한 한 가지 역시 감초랍니다. 망고와 바나나 각각 한 개씩에 코코넛 오일 한 컵, 그릭 요거트와 감초가루 3분의 1 스푼을 넣고 갈아주면 위염에 좋은 감초 망고 스무디 완성!
이번에는 제가 주로 즐겨 먹는 candied 감초 피칸을 만들어 볼까 해요. 저는 파이나 베이킹을 만들 때 재료에다가 설탕이랑 감초를 섞어서 써요.